자갈치아지매 박수. 든든한 당신. 헤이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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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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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싸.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백년을 같이 가자고. 하나, 둘, 셋, 넷, 천년을 같이 살자고. 하나, 둘, 셋, 넷, 그대는 나의 반쪽, 당신은 나의 분신. 해, 사랑의 언약을. 둘, 셋, 하나, 둘, 셋, 넷, 우리 사랑아 힘들고 지쳐도 천년만년 지키며 살자. 늘 시작. 당신이 있어 든든해, 당신이 있어 힘이 나해. 영원한 나의 사랑, 나의 동반자여, 든든한 내 당신이야. 에 아싸, 좋고 좋냐, 좋고 좋냐. 아, 시우장 시우장 나가. 아, 시우장 시우장 나가. 좋아 좋아. 아따, 그렇게 말 아껴갖고 싸 짊어지고 가서 어디다 잔소리를 하려고 지금 말을 그렇게 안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왜 안 해? <laughs> 아우, 힘들어 죽겠네 진짜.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자기네들이 대답도 안 하고 그러니까 나 너무 힘들어. 어, 이렇게 하지 마. 나 슬퍼. 내가 지금 웃고 하고 있지만 눈물이 나. 시부를 생각을 해봐. 어저께는 또 내가 뭔 일이 있었는 줄 알아? 시골의 농협, 시골의 농협에 수업을 하는데 거기는 두 달 특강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가는데 내가 귀신한테 씌었는지 뭐에 씌었는지 몰라. 가는 길을 뺑뺑 돌아서 간 거야. 갈 때 일산 마사에서 수업 열한 시 반에 끝나가지고 거기가 두 시 수업인데 다른 데는 한 시간 정도 여유 있으니까 밥도 먹고 그랬는데 어떻게 잘못 가가지고 뺑뺑 돌아가고 가가지고 가니까 시간이 애매하게 이십오 분 남은데 뭔 밥을 먹냐, 굶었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도 굶고 아이고, 점심도 굶고 노래를 하려고 이렇게 서 있는데, 어? 아니, 내가 배가 고픈 거는 참아. 근데 새판 노래교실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게 높은 양반이 딱 오더니 나보고 노래 신곡 가르치지 말고 옛날 노래만 계속 불러. 시골 아줌마들이 뭐를 알겠냐고, 신곡 배워갖고 어디 가서 부르겠냐고, 자기가 이 책을 아무리 내다봐도 아는 노래 한 개도 없는데 이런 거 배워갖고 어디 가서 부르냐고, 나보고 신곡 가르치지 말고 옛날 노래만 부르래. 그래서 내가 옛날 노래만 부르려면 노래방 가야지. 그랬더니 나보고 말 대꾸하지 말고 옛날 노래만 가르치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속으로 생각해, 이 집을 스마트폰 사주고 볼드폰 사용하라는 거하고 똑같이 비싼 강사 불러갖고 마냐 한다고. 옛날 노래만 부르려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부르면 되지. 속으로 내가 어떻게 겉으로 말했거든. 야, 내가 말똥말똥 쳐다보고 있으니까 알았어요, 몰랐어요, 우리 농협에서는 앞으로 신곡 부르지 말라고요 막 이러는 거야. 서러워가지고 내가 생각하면 내가 씨부를 내가 여기를 그만둬본다. 내가 같은 거 내가 하려고 내가 지금 여기서 이 말을 듣고 있냐. 씨부를 그랬는데 돈이 아까워가지고 그냥 했어. 그래가지고 왜?
여기 팔 달래, 내 팔 달래.
<laughs> 뭐 달라고?
팔 달래.
그 갖다가 묻으려고.
노래 안 아픈 팔로 아픈 팔 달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저렇게 수업하고 내가 좀 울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들끼리 까불고 이야기하네. <laughs> 진짜 짜증난다 이씨. 그래갖고 듣더라. 그러면서, 그러면서 다른 데 가갖고도 쓸데없이 신곡 가르치지 말고 계속 옛날 노래만 부르랴 나보고. 그럼 자기들 마음은 어때? 신곡 배우는 거 싫어?
좋아요.
어? 거기 인원요? 육십 명이에요.
육십 명밖에 안 데리고 오려고. 일부러 그냥 육십 명만 모집했대요. 또 너무나 많으면 복잡하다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다른 데하고는 영 틀린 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게 너무 서러워가지고 밥도 못 먹고 오다가 이제 내가 우리 이 교수하고 둘이 같이 갔는데 가까이에서 밥 먹다가 욕먹으면 또 귀에 들어갈 거야. 해서 우리 좀 멀리 가. 멀리 가갖고 밥 먹자. 그래갖고 거기서 한 삼십 분 와가지고 다른 데서 밥을 먹으면서 원 없이 욕을 하고 이제 그럴 수가 있냐 세상에. 그러려면 노래방 가서 왜 노래교실 하냐? 비싼 강사 불러갖고 내가 거기서 백이십만 원이야 한 달에. <laughs> 한 달에 네 번 가고 백이십만 원이야. 그럼 얼마나 비싼 강사야. 불러다가 옛날 노래나 부르려고 뭐 난데 나를 부르냐. 자기들끼리 부르지. 그러면서 돼지가 욕먹어 이제. 가만 생각한 게 내가 저녁에 모임 있는데 거기서 왜 밥을 먹니 그 시간에. 짜증나게 진짜. 그래가지고 집에 와갖고 모임 갔다 와갖고 있잖아. 아니 우리 남편 보고 있잖아. 낮에 이랬다. 내가 그랬더니 아이씨 이 새끼 이거 진짜 짜증나게 씨 어떤 새끼 하나 씨 이렇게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 그렇게 해줘야 되잖아. 원래는 내 편을 들어봐. 에이씨 나쁜 새끼 가서 내 가만 안 놔둬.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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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니까 분이 풀렸던데 잘 참았네 이러네. 안 참으면 돈 못 벌잖아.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한참을 있다가 이러는 거야. 자기도 화가 나니까 한참을 있다가 이러는 거야. 나 같았으면 한 판 했을 것입니다. 난 생전 우리 남편 싸운 거 못 봤거든. 아니 우리가 공사를 하잖아요. 공사를 하면은 그걸 좀 마음에 안 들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자기가 지시를 해야 되잖아. 나는 맨날 밖에만 있고 자기가 지금 공사장에 있으니까. 그러면 되는데 그 말 하기가 싫어갖고 저녁에 내가 퇴근하면 나한테 일러. <laughs> 이거 하라겠는데 안 하고 이거 하라겠는데 안 하고. 그래. 근데 뭔 자기가 싸운 것도 아이고 믿은 내가 봐보지. 그래요. 그러고 나 어저께도 되게 슬펐거든요. 슬펐겠어 안 슬펐겠어? 엄청 슬펐어. 그래도 마음을 다 잡아먹고 내가 한 번만 참으면 된다. 그러고 이제 와가지고 오늘도 수업을 하니까 온다고 하면서 나를 열받게 해. 인원도 조금 오면서 대답도 안 해주고. 노래는 든든한 당신 부르기 싫어. 든든하지도 않아. 든든하게 해줄 거야?
네.
알았어.
박수! 헤이! 자, 고전야는 고전야! 아이, 시골 시골 좋냐가! 얼레 꼴레 좋냐고! 이양치기 양치기 양치기! 칙칙 칙칙칙칙! 하나 둘 셋 넷 백년을 같이 가자고. 하나 둘 셋 넷 천년을 같이 살자고. 하나 둘 셋 넷 그대는 나의 반쪽, 당신은 나의 분신. 셋 넷 사랑의 언약을 해. 둘 셋 넷 우리 사랑 힘들고 지쳐도 천년만년 지키며 살자. 둘 시작. 당신이 있어 든든해, 당신이 있어 힘이 나. 영원한 나의 사랑, 나의 동반자여, 든든한 게 당신이야. 아이, 시구전 시구전 야가 얼레리 꼴레리 좋냐고. 이양치기 양치기 양치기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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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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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도리는 저고리. 둘 셋 넷 백년을 같이 가자고. 하나 둘 셋 넷 천년을 같이 살자고. 하나 둘 셋 넷 그대는 나의 반쪽, 당신은 나의 분신. 사랑의 언약을 해. 하나 둘 셋 넷 우리 사랑 힘들고 지쳐도 천년만년 지키며 살자. 둘 시작. 당신이 있어 든든해, 당신이 있어 힘이 나. 영원한 나의 사랑, 나의 동반자여, 든든한 게 당신이야. 둘 시작. 당신이 있어 든든해 당신이 있어 힘이 나. 헤이. 영원한 나의 사랑 나의 동반자여 든든한 내 당신이야. 둘, 셋, 넷. 든든한 내 당신이야. 일어나세요. 아싸. 하나, 둘, 셋, 넷. 잊으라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잊어달라 했는데 하나 둘 셋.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싸! 아싸! 우! 헤이! 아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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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아직 나는 너를 하나 둘 사랑하고 있나봐. 아마 나는 너를 믿을 수가 없나 봐. 영광이 영광이 아싸싸싸싸 내가 사는 날까지 아싸싸싸싸싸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아싸싸싸싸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짜짜짜짜 에이 아싸싸 하나 둘 시작. 가련다 떠나려온다 어린아들 손을 잡고 잘한다. 감자 심고 수수 심네 두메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다리에 황혼빛이 젖네. 아싸 좋고 좋냐. 아 지금 지금 야 아, 내리죠 내리죠 야. 하나 둘 시작. 세상을 원망하랴 내 아내를 원망하랴 둘 셋 넷 우리 동생 김숙이야 행복하게 살아라오. 둘 셋 넷 봐도 끝이 없는 인생길은 몇 급이냐. 일정천리 집히네 무정천리 눈이 오네. 아싸싸싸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랑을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사랑의 이별을 숨기고 있어요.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